안녕하세요. 꽃보다 다육입니다. 제가 물을 준 지 한 3일쯤 된 것 같아요. 3일 정도 됐는데 이게 아무래도 겨울에 노숙을 하는 거잖아요. 막바지 겨울에. 그래서 물 주는 거는 진짜 소량 주셔야지 듬뿍 주시다가는 큰일 날 수 있습니다. 제가 다 멀쩡한 줄 알았거든요. <laughs> 다 멀쩡한 줄 알았는데 제가 아끼는 저쪽에 보시면 비추리대가 약간 좀 뭔가 약간 냉해기가 살짝 입은 것 같기도 해요. 어저께가 영하 5도였거든요. 쟤네들 햇볕 보고 조금 괜찮았는데 아침에 살짝 봤을 때 냉해기가 살짝 있었어요. 근데 다육이가 살짝 냉해기를 입는 거는 약간 풀리기도 해요. 풀리기도 하는데 이렇게 보면 약간 좀 아침에 제가 일찍 일어났을 때 봤을 때랑 조금 지금 해가 뜨고 나서 조금 애가 괜찮아진 것 같은데, 그래서 좀 물을 많이 줬나 봐요. 살짝 준 게 아니라 제가 <laughs> 욕심에 저쪽에 있는 애들 조금 많이 줬거든요. 물이 심하게 고픈 것 같아갖고 절대 물을 듬뿍 주시면 안 되고요. 추우면 애들이 또 물을 안 먹어요. 저도 안 먹기 때문에. 그리고 온도가 낮으면 물도 잘 안 발라요. 해가 떠도. 그렇기 때문에 절대 듬뿍 주시면 안 되고, 물을 가급적으로 노숙하는 애들은 겨울에 물 주는 거는 조금 생각을 해보셔야 합니다. 왜냐하면 3월 달에도 냉해를 입기 때문에 조심하셔야 합니다. 저희 다육이는 아직 3월 달에 노숙을 해갖고 냉해를 입은 적은 없지만 그래도 얘네들이 겨울에서 베란다 안에서 있다가 보니까 조직이 많이 옅어져. 아무래도 2월달 노숙은 제가 유튜브에서 처음 이렇게 해갖고 올렸기 때문에 이제 많은 분들이 따라하고 그러는데, 그래도 이게 산간 지역 있죠. 산간 지역. 산이 있는 지역이나 이게 저층은 매우 춥기 때문에 냉해를 입을 수 있고, 저처럼 이제 성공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냉해를 입지 않고 계속 이제 성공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다 똑같지는 않거든요. 옥상 같은 분도 있죠. 옥상은 추워요. 바닥이 시멘 바닥도 있고 찬기가 아무래도 올라오기 때문에 춥기 때문에 지금 저도 이렇게 보면 아직 황무지죠. 바깥에 이렇게 보면 황무지예요 아직. 근데 우리 주변에 그 잔디에 그 이제 풀들이 잡초 같은 게 많이 좀 올라왔다 하시는 분들은 내놓으셔도 돼요. 따뜻한 거거든요. 그래도 조금 조심하셔야 하고, 오늘은 어떤 거를 하냐면 <laughs> 이렇게 보면 웃자란 다육 있죠. 얘가 지금 앞으로 저희가 돌려놔서 둘 웃자라 보이는데, 이렇게 보면 잎간격이 듬성듬성해요. 이게 뒷베란다에 있거나 아니면 제가 베란다 안에서 방치를 해서 그랬을 거예요. 이게 어떤 차이가 있냐면 다육이마다 약간 웃자란 성향이 좀 달라요. 좀 빨리 웃자라는 애가 있고, 이게 햇볕을 좀 덜 받아도 이렇게 멀로 같은 애들은 덜 웃자라요. 근데 멀로가 웃자라면 다육이를 못 키워요. 베란다 안에서 멀로가 웃자랐다 그러면 진짜 다육이를 키울 수가 없어요. 어떤 다육이도 이렇게 키울 수가 없는데, 왜 그러냐면 멀로같이 땅에 붙어서 사는 에케베리아 속 다육이도 좀, 근데 멀로는 덜 웃자라는데 에케베리아 속 다육이라도 이렇게 파랑새 있죠. 이렇게 파랑새는 이렇게 세월이 많이 가지 않아도 목대가 빨리 생기는 다육이에요. 빨리 생기는 다육이고, 이렇게 멀로같이 제가 이제 땅에 붙어 사는데 세월이 하나분해서 분갈이를 안 해주면요, 이렇게 목대가 생겨요. 목질화가 됐을 거야. 목질화가 됐을 건데 이렇게 나무처럼 하엽도 엄청 많죠. 이렇게 있는데 얘네 땅에 붙어 사는데 이렇게 목대가 생긴 애들은 나이가 많은 애들, 분갈이를 진짜 2년에 한 번씩 해준 애들은 이렇게 목대가 안 생기는데 하나분에서 분갈이를 안 해주고 이렇게 묵힐 경우에 목대가 생겨요. 왜 그러냐면 얘네들이 제가 다육이를 키우면서 뭐라 그럴까, 2020년도 전에는 저희가 그렇게 막 덥거나 간혹은 좀 있었을 건데 그렇게 심하게 막 30, 막 9도 막 이렇게 올라간 건 좀 극히 드물고, 그리고 이렇게 막 겨울에 추운 적도 없었고 하는데, 얘네들이 멀로가 2020년도 이후로 할 텐가 온도가 되게 이제 여름에는 극과 극, 여름에는 되게 덥고 겨울에는 되게 춥고 하다 보니까 멀로가 하엽지는 거는 제가 2, 3년 전에 심하게 2년 전에 하엽이 심하게 지는 거 처음 봤거든요, 키우면서. 그래서 얘네 너무 더우면 하엽을 여름에 되게 많이 만들어요. 하엽을 되게 많이 만들어 갖고 저렇게 이렇게 하나분에서 분갈이를 안 해주면 목대가 생겨버려요. 왜 그러냐면 하엽이 적기 때문에 그 이제 목대가 드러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게 분갈이를 한 2년 만에 이렇게 해주고 그랬던 애들은 목대가 이렇게 안 생기는데, 화분에서 지금 2018년도 봄에 분갈이를 해주고 안 해준 거잖아요. 그러니까 아주 혹독한 여름을 나다 보니까 이렇게 이제 하엽이 이제 심하게 만들어요. 절반 정도 만들었었나, 그때 깜짝 놀랐었는데, 그러니까 목대가 드러났을 거 아니에요. 그러고 나서 이렇게 또 올해 또 되게 추웠잖아요. 그래서 아래 주고 나서 안 줬죠. 그러니까 또 이제 지네 입으로 이제 그 목마름을 해소하겠죠, 배고픔을. 이러다 보니까 하엽을 엄청 많이 만들었어요. 요 같은 근데 다육이 같은 경우에는 저렇게 이제 땅에 붙어 사는 애들이 이렇게 멀로가 웃자라면 우리 집 베란다 안에서 다육이 키울 환경이 안 된다고 보시면 돼요. 근데 요렇게 그 다육이가 웃자란 거는 제가 다육이가 많지 않았을 때는 관리를 조금 했어요. 근데 다육이가 많다 보니까 관리가 안 돼. 자리 체인지 해주기도 힘들고, 이게 이제 빽빽하게 <laughs> 내놓다 보니까 체인지 해주기도 힘들고, 그래서 베란다 안에도 막 까득까득 있다 보니까, 그래서 이게 뒷베란다 아니면 베란다 안에서 이게 저희가 또 걸이대가 설치가 돼 있다 보니까 베란다 안에 햇볕이 많이 안 들어와요. 이게 걸이대가 설치가 안 돼 있으면 그래도 햇볕이 좀 들어와. 동향이다 보니까 오전 햇빛만 들잖아요. 오후 햇볕이 좀 들어야 좀 덜 웃자라는데, 하여튼 이게 베란다 안에서 이렇게 웃자란다는 거는 이게 다육이 성향도 있댔죠. 근데 얘가 좀 성향이 좀 웃자람이 좀 있는 것 같아요. 하여튼 이렇게 웃자란 다육이는 다지는데 되게 힘들어요. 이렇게 땅에 붙어 사는 애들이, 얘가 신종인가 그럴 거예요. 그러니까 홍비인데, 얘가 제가 좀 이렇게 다육 생활을 오래 하다 보니까 저희는 옛날 다육이들이 좀 제가 좀 좋아하거든요. <laughs> 옛날 다육이를 좀 좋아하다 보니까 이게 지금 홍비라는 다육인데 이게 창이에요. 뾰족한, 예전에는 저 요런 애들 창으로 안 쳤는데 하여튼 이렇게 뾰족한 애들 창이라 하더라고요. 근데 요런 다육이가 웃자란다. 이렇게 생긴 다육이가 웃자란다. 그리고 그러면 못 키워요. 그리고 다육이가 너무 초록초록하게 키우면 매력이 없어요. 그래서 너무 초록초록, 우리 다육이는 사계절 내내 초록초록해. 그러면 좀 키우기가 힘들어요. 왜냐면 다육이는 좀 약간 색깔을 내야 알록달록해야 예쁜데 다 다육이를 샀는데 다 초록초록해. 그러면 좀 힘들고, 요렇게 지금 빨간 다육이 있죠. 요렇게 제시란 다육인데, 요렇게 빨간 다육이는 베란다 안에서도 물들기는 쉬워요. 물들기는 쉬운데 얘네들은 햇볕을 너무 좋아해. 그리고 흐린 날씨도 별로 안 좋아해. 그 장마철 되기 전에 저희가 한 그 미세먼지가 가득 한 일주일 넘게, 한 보름 넘게 된 적이 있어요. 한 몇 개월 됐었나? 근데 비가 안 오고 물을 한 진짜 한 달 넘게 굶겨도 애들이 물음으로 가는 애들이 요 빨간 애들이거든요. 그래서 좀 얘네들이 예민해요. 그래서 건조해야 되고 햇볕을 좀 잘 봐야 돼. 그러니까 베란다 안에서 그 남향인데 햇볕은 잘 들어오고 건조하게 키우면 키울 수 있어요. 예쁜 색으로. 근데 동양같이 베란다 안에서도 좀 이렇게 관리를 잘하면, 건조하게 관리를 하면 습에 예민하거든요. 그리고 햇볕에 그 구름이 막 가려 있구나 미세먼지가 가득한 날도 가더라고, 얘네들이 신기하게. 그래서 제가 이제 빨간 다육이를 키우면서 빨간 다육이 특성을 좀 아는데, 저쪽에 있는 저기 안 보인다. 얼굴이 큰 애 옆에 있다 보니까 가려서 아, 저기 있구나. 여기 이게 빨간 손톱 러블리 로즈 이렇게 보이는 있죠. 얘가 홍상생술이에요. 홍상생술인데 저쪽에 가서 한번 보여드려볼까요? 짜잔, 이쪽으로 왔습니다. 요게 홍상생술인데 얘는 그래도 덜 예민해. 키우기가 무던해. 근데 묻어나다고 얘기를 했었는데 제가 홍상생술이 두 개였어요. 근데 작년에 무름으로 갔었거든요. 장마철에 무름으로 갔었나? 하여튼 아, 얘가 장마철에 잘 견딘다 그랬는데 하나가 되게 예뻐라 하는 애인데 하여튼 얘가 좀 덜 까다로운 것 같아, 키우면서. 근데 덜 까다롭다고 하니까 이상하게 신기하게 두 개 중에서 지금 하나가 남았는데, 그래도 빨간 애들은 조금 일반 애들보다 이렇게 지금 립스틱 요런 애들은 진짜 묻어나거든요. 묻어나고 베란다 안에서 가장 잘 키울 수 있는 애들, 무탈하게 잘 키울 수 있는 애들이 얘네들도 에케베리아 속이에요. 창인데 창들은 에케베리아 아가보데이스 이렇게 나가더라고요. 이렇게 뾰족뾰족한 애들은. 그래서 신기하죠. 에케베리아인데 얘네들은 아가보데이스가 붙더라고요. 이렇게 지금 약간 잎이 이상하죠. 약간 잎이 이게 비추일이 된데 냉해를 살짝 입었어요. 그래갖고 아, 안에다 드릴까 하다가 지금 밖에다가 햇볕 보고 있는데 그럼 좀 풀릴 것 같아요. 이렇게. 그래도 아침에 봤을 때보다 조금 낮은 것 같아요. 그래서 그냥 이렇게 해갖고 다시 저쪽으로 한번 가볼게요. 이쪽에 이렇게 있습니다. 그러니까 물을 노숙하는 애들은 겨울에 가급적으로 안 주는 게 좋습니다. 절대 듬뿍 주는 거는. 그리고 내일 영하 8도 내려가거든요. 영하 8도. 내일 영하 8도 내려가면 저 오늘 저녁에 드릴 거예요. <laughs> 영하 8도 내려가고 그 다음날 영하 7도 이렇게 내려가거든요. 그래서 안으로 드릴까 합니다. 저녁에. 또 이쪽으로 왔는데 얘는 물 먹고 상당히 윤기가 잘잘 흘러요. 이렇게 보세요. <laughs> 얘는 오늘 보니까 혼자 아주 물 먹고 윤기가 잘잘 흐르는데, 이게 물을 준다 그래서 물 반응을 다 하는 건 아니고요. 너무 추우면 애들이 뿌리가 멈추기 때문에 그래서 물 반응을 안 하는 애들도 있어요. 그래서 얘는 보고 진짜 윤기가 잘잘 흐르죠. 물을 얘가 제가 좀 듬뿍 줬어요. 그냥 하엽이 너무 심하게 져갖고 따로 듬뿍 줬는데 이렇게 하엽이 엄청 심하죠. 근데 윤기가 너무 잘잘 흐르는 거야. 그래서 소주물을 주면 애들이 진짜 이렇게 소주파 <laughs> 윤기가 잘잘 흐르는 애들이 있어요. 그리고 물을 줘도, 예, 제시 같은 경우에는 약간 물을 지금 조금 빨아들이긴 했다. <laughs> 빨아들이긴 했는데 이게 입에 주름이 엄청 많죠. 얘도 제가 좀 이렇게 나중에 좀 듬뿍 주긴 했는데 절대 듬뿍 주시면 안 돼요. <laughs> 추울 때. 저희 같은 경우 해가 뜨기 때문에 신기할 정도로 바깥의 온도, 제가 네이버 온도를 보는 거거든요. 네이버 온도를 보기 때문에 지역 날씨예요. 저희 여기 주변의 온도기 때문에. 그래서 이게 집집마다 되게 틀리다 그랬죠. 저기 아파트 보이는 저쪽에, 저기 보이는 곳, 저쪽은 괜찮아. 저쪽은 괜찮은데 요쪽, 즉 여기 아파트 보이죠? 요쪽 저쪽 뒤쪽에는 거기는 아직 얼음이 얼어져 있어요. 바닥에 눈도 쌓여져 있고 이쪽에는 그런 데가 없거든요. 그래서 같은 이렇게 동네라도 차이가 되게 많아요. 그래서 이게 그 집집마다 차이가 있기 때문에 걸이대 노숙할 때 물 주는 거 조심하시고 일단 얘를 한번 적심을 해볼까 합니다. 요렇게 있는 애들은 다지는 애 되게 오래 걸려요. 저도 이제 적심도 해보고 요렇게 이제 또 적심해서 베란다 안에서 또 관리가 되게 어렵거든요. 햇볕이 잘 보는 곳에 두셔야 얘네들도 잘 크지, 적심해놓고 그늘에 방치해 놓으면 자구도 잘 안 커요. 그래서 이렇게 적심해놓고 햇볕을 좀 잘 보여줘야 군생이 된답니다. 그 적심 군생이에요. 적심 군생인데 이렇게 보면 가운데 이게 햇볕이 잘 보일려나 모르겠어. 가운데 이제 이게 여기가 잘린 거거든요. 잘리고 얼굴이 이렇게 하나, 둘, 셋, 네 개 정도 나온 사두 콜로라타 군생인데, 이렇게 군생을 만들기 위해서 일부러 적심해요. 근데 이렇게 웃자란 애들을 계속 두고 관리 바깥에서 키우시는 분도 있죠. 아주 그냥 전원주택 그런 애들은 좀 이렇게 그래도 빨리 관리가 되는데, 베란다 안에서는 진짜 관리가 안 되고 그 아파트에서도 관리가 잘 안 돼요. 그래서 요런 애들은 적심을 해서 이렇게 군생을 만들어 보는 재미도 있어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 다육이 초보 때 늘려보고 싶잖아요. 가격대도 막 많고 갑자기 이렇게 짜자잔 이렇게 많게 키우기가 너무 힘드니까, 그래서 이런 것도 상당한 그 돈이 많이 들거든요. 저는 시간이 좀 많이 걸려서, 그리고 또 협찬도 많이 받다 보니까, 그리고 개인적으로 뭐 이렇게 해갖고 한꺼번에 이렇게 하루 사이에 세팅을 해서 키우시는 분들도 되게 많아요. 초보인데. 그래서 깜짝 놀라죠. 초보신데 세팅을 전체 다 해서 키우시는 분들도 되게 많기 때문에, 이렇게 할 땐 베란다 안에서 이렇게 웃자라면 일단 이렇게 뒤를 보여줘야 되네. 이렇게 보면 되게 듬성듬성해 보이죠. 그래서 요 아이를 적심을 어떻게 하냐, 이렇게 보면 칼하고 이게 치실이에요. 치실. 치실이 없으면 실로 하셔도 되고, 저는 간단하게 칼로 하겠습니다.
소독약으로 소독을 해주세요. 이렇게 소독해주고 화장지로 좀 닦아서
소독을 저는 사실 잘 안 하거든요. 안 해서 문제가 된 적이 없는데 제가 영상을 이제 많은 분들이 올리는 거 보니까 문제가 되시는 분들이 있어서 제가 이렇게 올리는데, 소독을 이렇게 해주시면 그냥 안전하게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얘를 잘라주는 거예요. 목대를 이렇게 잘라서 잎을 몇 개 띄워주세요. 이렇게 잎을 띄워갖고 얘는 얘대로, 그래서 얘는 이렇게 작은 화분이나 종이컵을 뒤에 십자로 칼집을 내서 거기다 꽂아 놓으시면 뿌리가 나요. 얘는 여기다 심어줘도 되겠네. 이렇게 심어주고 이렇게 그냥 얹어 놓으면 언젠가는 뿌리가 나오거든. 그냥 놔도 뿌리가 나와요. 내가 이렇게 웃자란 애를 이렇게 군생으로 키울 수 있어요. 얘도 이렇게 보면 이렇게 안에 보면 잘린 게 보이시죠? 얘도 물을 듬뿍 제가 어저께 줬거든요. 이렇게 보면, 그래서 이렇게 얘는 외두에서 이렇게 잘라갖고 군생을 만들어갖고 하나, 둘, 셋, 넷, 4두로 키울 수 있답니다. 얘는 몇 두가 나올지 모르겠지만 이렇게 햇빛에다가 잘 두면 그래도 얼굴이 제법 나와요. 그래서 오늘 여기까지 꽃보다 다육이었습니다. 여러분도 한번 군생을 한번 만들어 보세요. 웃자란 다육이. 안녕.